오늘 본문 사도행전 17장 16절부터 우리 34절 말씀 중심으로 새로운 것에만 관심이 많은 사람들, 새로운 것에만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몇 나라 이렇게 다녀오면서 참 이 나라는 우상이 많다 하는데 인상 깊었던 그 나라는 캄보디아입니다. 하루 1박하고 아침에 이렇게 눈을 떠서 그 선교사님 집 주변으로 한번 어떻게 사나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집집마다 향을 피워놓고 절을 합니다. 이 집 저 집 없는 그 제단을 쌓아놓고 향을 피우지 않는 집이 없을 정도로, 야, 이 캄보디아는 정말 이 다른 신들을 많이 섬기는구나 하는 걸 절실히 느꼈고요. 또 두 번째로 느꼈던 나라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과학기술도 발달하고 경제 대국이기도 하고 기술이 많이 발달한 나라인데 지성인들도 많은데 왜 이 나라에는 우상 단지들이 그렇게 많나? 보고된 바에 의하면 그 신들이 800만 개라 그럽니다. 엄청 이제 많죠. 그 다음에 이제 근래에 다녀온 그 나라 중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아테네, 참 배를 타고 이렇게 아테네를 향했습니다. 밤 이렇게 배를 탔는데요. 그때가 아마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됩니다. 배에서 이렇게 누우면서 캄캄한데 말이죠. 그 세월호 느낌을 조금 느꼈습니다. 야, 이러다가 어디 부딪히면. 그래서 이제 긴 밤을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그리스 아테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거기서 제가 또 못하는 낚시도 좀 하고요. 고기는 못 잡았지만, 그러면서 이제 여기저기 다니는데 그 신전도 많고 뭐 전부 다 우상이죠. 뭐 기술과 문화가 발달되고 그랬다고 하지만, 야, 이게 지금 뭐 이렇게 유적지라고 전 세계 사람들이 관광 왔지만, 지금은 뭐 예술품이라고 하지만 당시에는 우상 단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사도행전 17장 16절에 보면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이제 베레아에서 아덴까지는 배를 타고 한 480km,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이때 바울은 혼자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이 급박해서 이제 먼저 떠나고 지금 이 베레아에서 실라와 디모데 그 성도들에게 좀 도와야 될 일이 있으니까 내가 먼저 가겠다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려. 그들은 누군가 하면 바로 실라와 디모데입니다. 이제 바울을 아덴까지 인도해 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들에게 부탁합니다. 실라와 디모데 만나거든 이 아덴으로 빨리 오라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런 부탁을 하고 그들은 돌려보냅니다. 이제 480km면 이게 꽤 먼 거리 아닙니까? 며칠 걸리는 길이죠. 그래서 도대체 이 아데네 시는 어떤 곳일까? 바울에게 있어서 이 아데네는 상당히 가고 싶었던 곳이고 또 인상 깊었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당시에 헬라 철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데네가 늘 나왔거든요. 또 헬라 철학, 또 히브리 문화, 뭐 여기 비교하면서 헬라에 대한, 아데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근데 생각지 않게 이제 아테네에 와서 도대체 여기 어딜까? 되게 궁금했겠죠. 그런데 바울의 소감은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우리 사도행전 17장 16절에 보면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어떻게 이 도시는 철학자들을 많이 배출한 도시고 예술의 도시고 또 그리스는 민주주의의 꽃을 피운 그런 도시 아닙니까?
파르테논 신전도 있고 뭐 수사, 뭐 예술, 뭐 여러 참 문화가 융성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철학자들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철학자가 있죠. 누굽니까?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 이전에 소크라테스. 뭐 정말 대단한 철학자들 아닙니까? 그들이 아테네에서 태어나서 아테네에서 살다가 아테네에서 죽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대단한 사람들이 이렇게 배출됐는데 어떻게 이 도시는 이렇게 우상으로 꽉 차 있는가? 뭐 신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전부 다 조각을 내놓고 말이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아테네는 사람 만나는 것보다 신들을 만나는 게 훨씬 더 쉽다. 그만큼 신들이 많았다는 거죠. 사실은 지성인들이, 많이 배운 사람들이, 또 많이 가진 사람들이 이외로 불안해하고 두려움이 많습니다. 이 종교와 도덕은 많이 배우고 못 배우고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대학가를 가보십시오. 대학가 주변에 뭐가 많은지 아십니까? 점쟁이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서로 연애하면서 이게 뭐 서로 맞는가 말이죠. 궁합 맞춘다고 그 점쟁이들 찾아갖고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배운 그런 지성인들, 뭐 일본도 예외 아니지 않습니까? 뭐 도덕성 이거 많이 배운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 도시에 이제 우상이 너무나 가득한 것을 이렇게 보고 이제 격분합니다. 이제 이 바울이 아덴에서 주로 이제 변론하고 또 논쟁도 하고 또 설교했던 곳이 어딘가 하면 우리 17절에 보면 회당입니다. 그리고 또 장터입니다. 장터는 시장이라고 하는데 일명 아고라고도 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22절 시작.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지금 아레오바고는 이제 그 어떤 사람은 법정이라고도 하고 또 공개적으로 토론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상당히 좀 이렇게 지적인 사람들이 논쟁하는 이제 그런 곳이죠. 아까 이제 아고라는 이 시장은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그 주제를 가지고 논쟁하는.
이제 바울은 또 회당에 들어가서 또 오늘 본문에 보면 17절에 보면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항상 지금 사도행전을 볼 때 그냥 이제 이 전도할 때 만나는 사람들을 전도하기보다 사도 바울은 경건한 그 이방인들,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아직 복음을 듣지 못했던, 그러면서도 신앙의 기본 자세가 되어 있는 그런 가운데 복음을 설명해주면, 전하면 받아들이는 그런 1차 타겟이 사실은 어떤 점에서 교회는 나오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들, 아직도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 종교성은 있지만 아직도 정말 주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못했던 분들, 그들을 1차 타겟으로 겨냥하고 복음 전하니까 많은 열매들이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뭐 노방전도도 해야 되고 우리 때를 어찌 뭐든지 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의 전도 전략은 좀 특이하기도 하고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전도의 대상에 따라서 메시지가 다릅니다. 접근 방법도 다릅니다. 저도 이제 설교할 때 원고를 이렇게 준비했다가 뭐 삼성의료원에 환자분이 오신다든지 또 이렇게 오신 분들 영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따라서 메시지를 조율을 하죠. 왜냐하면 우리 저녁기도에 계속 오신 분들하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듣는 수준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도 그렇고 전도의 대상에 따라서 메시지가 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 이제 변론을 하는데 철학자들을 만납니다. 그 철학자, 이렇게 당시에 그 철학자들 가운데 두 부류의 학파가 있는데 어떤 학파입니까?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스토아 학파입니다. 자, 이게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하면 지금 요한 1서라든지 서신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굉장히 복음을 전하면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대상이 누군가 하면 바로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영지주의 이단이 뭔가 하면 영과 육은 분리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성경은 영과 육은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혼이 잘 되는 게 초점 맞춰야 되지만 우리 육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신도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그분께 드리는, 그래서 우리는 좀 쉬고 좀 누리고 뭐 이런 걸 어떤 뭐 죄악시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때로는 쉬어야 되죠. 때로는 휴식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육신과 영혼이 하나님 주신 선물이니까요. 근데 어떤 분들은 육신을 너무 이렇게 학대하는 뭐 그런 어떤 경우들을 보게 되죠. 지금 스토아 학파가 어떤 학파인가 하면 우리를 학교에서 이렇게 배웠죠. 금욕주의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영지주의는 영주에서 두 이 학파가 나오는데 영과 육은 분리됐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영혼은 불변합니다. 영혼은 죄를 짓지 않는데 이 육신이 보고 듣고 그냥 그러면서 자꾸 육신이 죄를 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육신을 다스려야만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육신을 다스리는 게 뭡니까? 금식 많이 하는 거죠. 그리고 눈으로 보고 듣고 하는 그것을 차단시켜서 세상과는 그냥 거리를 두고, 그리고 몸을 이렇게 학대해서 이 육신의 죄성이 많으니까 이 몸을 좀 이렇게 금욕을 하고 좀 이렇게 그렇게 해야 된다. 거룩해진다. 이렇게 해서 육신을 괴롭히는 그게 이제 금욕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또 반면에 영지주의에서 또 한 부류는 영혼은 불변하고 깨끗한데 어차피 육신은 우리 약해서 그런데 뭐 죄를 지더라도 하나님 다 용서해 주시니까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즐겁게 살자, 행복하게 살자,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학파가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정반대로 한쪽은 육신이 악하기 때문에 다스려야 된다고 하는 금욕주의. 어차피 육신은 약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냥 세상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살자, 즐겁게 살자, 케세라세라. 이런 학파가 이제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이들과 이제 논쟁을 하는데 바울이 그 사람들이 볼 때는 말을 너무 잘하거든요. 그래 못 듣던 이야기를 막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 사람들은 이방신을 우리가 보도 듣도 못했던 신들을 전하는가 보다. 그러니까 바울이 누구를 전합니까? 나는 예수와 그 부활을 전한다.
근데 이 아덴의 사람들은 특징이 뭔가 하면 하여튼 새로운 것, 새로운 신, 새로운 물건, 하여튼 새로운 것이 났다 그러면 안 사고 못 배기는 사람들이 있죠. 물론 뭐 우리가 이렇게 또 새로운 게 나오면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또 교체하고 바꾸기도 하는데 너무 지나치게 새 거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아마 영적으로 공허하고 뭔가 이렇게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 참 만족이 없고 참 목적을 상실한 사람들이 이런 새로운 것을 이렇게 서로 대체하고 또 새로운 것 사면 금방 또 식상해서 또 새로운 것이 나오면 또 새로운 것 사고, 그것은 또 영적인 문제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가 바울에게 말이죠. 우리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 지금 아레오바고 이렇게 그 법정에 가서 공공 우리 이렇게 토론장에 가서 많은 사람들 모인 가운데서 좀 진지하게 이 부분을 좀 나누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1절 22절 시작.
모든 아덴 사람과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 아덴 사람들은 하여튼 새로운 것, 새로운 이런 철학, 새로운 이론, 새로운 종교, 뭐 그것이 있다 그러면 굉장히 관심이 많은, 호기심이 많은. 그래서 바울이 이 아덴 사람들이 전도할 때, 지금 토론할 때 접촉점이 다릅니다. 당신들은 범사에 종교성이 참 많네요. 왜 내가 그렇게 말하는가 하면 23절에 보면 내가 아덴 그 거리를 여기저기 둘러보니까 참 집집마다 신들이, 거리마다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곳에 가니까 이런 신이 있습니다. 어떤 신입니까? 알지 못하는 신. 선인이 알지 못하는 신, 이 이야기가 나오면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 이런 기도가 생각납니다. 이것저것 기도 많이 해놓고 말이죠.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잊어버린 것 같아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 <laughs> 하나님 다 응답해 주십시오. 그 뭔가 좀 불안하고 뭔가 그렇게 안 하면 하나님 안 주실 것 같은 불안. 이게 알지 못하는 신도 우리가 나름대로 신들을 섬긴다고 했는데 혹시 알지 못하는 신이 진노해서 우리에게 벌을 주고 우리에게 사고를 당하게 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알지 못하는 신, 그 제단을 딱 만들어 놓고 이렇게 섬기는, 그만큼 그들은 많은 신들을 이렇게 섬겼습니다. 그때 이제 사도 바울은 이제 이 당신들은 참 종교심이 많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24절 참된 그 알지 못하는 신의 접촉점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소개하는데요. 우리 24절에 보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저런 신들 가운데 한 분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25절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하늘과 땅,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사람이 손으로 지은 건물에 계시지 않습니다. 교회는 사람이 손으로 지은 건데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그건 아니고 이방 사람들은, 지금 아덴의 사람들은 어떤 건물을 세워놓고 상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해야 신들이 거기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건물에 갇혀 계시는 그런 분이 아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분이시다. 그 다음에 또한 우리 25절 보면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조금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는 게 뭔가 하면, 우리가 시간을 드리고 봉사하고 또 물질을 드리고 그럴 때 마치 하나님께서 뭔가 부족하신 것처럼, 그래서 내가 하나님 부족한 것을 채우는, 어떤 경우는 내가 기마이를 쓰는 것 같은, 기마이가 뭔지 아십니까?
뭔가 내가 이렇게 뭘 해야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거. 그러나 성경은 우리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헌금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봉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안 해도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그분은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필요로 하신 것은 우리를 그만큼 귀하게 여기시고 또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 베푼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뭔가를 하고 내가 이 일을 이렇게 했는데 그런 어떤 부분에서 우리는 실망할 것도 없고 교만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필요로 하시고 우리를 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그분은 주관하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 36절 보겠습니다. 25절부터 30절까지는 이제 참 구속하시는, 우리를 이제 구원하시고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살게 하시고 또 각 나라와 또 국경도 정해주시고 뭐 그런 부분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 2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자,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모든 인류는 한 혈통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아데네 사람들은 어떤 자부심이 있는가 하면 자기들은 아티카 본토의 흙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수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흙으로 이렇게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흙 나름이라는 거죠. 자기들이 지은 그 토양은 아주 좋은 토양이기 때문에 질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수한 인종이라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인류의 최초의 조상 아담으로부터 한 혈통으로 우리 인류가 이렇게 이 세상에 있게 됐고, 그리고 여기 연대를 정하신다는 것은 나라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또 그리고 국경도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 피조물을 막 자꾸 섬기고 마음이 허전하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자꾸 채우는데, 오락이라든지 섹스라든지 또 사람이라든지 돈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채우려고 그러는데 정말 이 하나님께서 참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데 그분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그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28절, 29절 그러면서 우상의 실체를 이렇게 지적을 하죠. 28절부터 우리 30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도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당시에 아덴의 사람들은 신의 소생이다. 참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소생이고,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사람의 기술과 고안해서 그 뭔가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은 우상이라는 겁니다. 신약시대의 이 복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가르쳐 주기 전에는 간과하셨지만 넘어갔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주셔서 이제는 구원의 완성을 이렇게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회개해야지. 그게 얼마나 잘못된 건지, 즉 하나님 위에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겨 있는 거, 자녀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욕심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으면 진정한 변화가 없습니다. 회개는 생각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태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최고의 회개가 뭔지 아십니까? 돈지갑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전체에서 이제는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겨서 이것만은 안 됩니다. 하나님 다른 것은 다 괜찮은데요, 이거 하나만큼은 안 됩니다. 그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제 그거 이제는 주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만 잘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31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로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이는 정하신 사람. 정하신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 모든 것을 그분이 심판하십니다. 그분은 어떤 분인가 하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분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증거를 그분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활 이야기 나오니까 이 철학자들이 조롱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 부활이 뭐죠? 몸이 다시 산다는 것은 이해가 안 갔습니다. 바울의 이 논쟁과 또 메시지를 듣고 우리 34절 몇몇 사람이 믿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갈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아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이거는 디오누시오는 12 재판관 가운데 한 사람인 것 같은데요. 근데 다른 데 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런 어떤 결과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너무 논쟁으로 전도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지만, 또 일리는 있지만, 지금 이 철학과 어떤 이런 우상숭배의 그 죄에 빠져 있는 분들이 복음 듣고 돌아오는 이 부분들이 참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정말 참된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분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참 이 살아계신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분들에게 복음을 전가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실 수 있도록 우리 전도하는 그런 믿음의 증인되기를 소원합니다.